제가 신학생 때 신학교에서 같이 친구들하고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많이 나눕니다만은 그 가운데 그런 얘기를 나누었던 기억이 나요. 야, 천주교에서는 신부한테 천주교 교인들이 꼼짝도 못한다더라. 야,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아주 접근하지도 못하고 아주 뭐 무조건 복종한다더라. 야, 그런 얘기들을 우리들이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부러워하는 마음이었어요. 부러움이 가득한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도 앞으로 나중에 목사가 될 건데, 이 학교를 졸업하면 목사가 될 건데, 우리가 보기에 교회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교인들이 목사님한테 대들기도 하고 우습게 여기기도 하고 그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천주교는 보면은 뭐 신부의 말이라면 꼼짝 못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부러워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죠. 이게 중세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제가 요한 1서와 요한 2서에는 적그리스도라고 요한이 표현을 했지만 요한계시록에는 적그리스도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그 대신에 그와 똑같은 개념으로 짐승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짐승은 곧 적그리스도고 적그리스도는 곧 그리스도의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거고, 그 하나님의 다스림을 부인하는 거고, 사람의 말을 듣고 사람을 섬기는 것이 바로 적그리스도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중세의 캐톨릭이 그렇습니다. 교회는 마땅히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의 지체는 성도고, 그렇게 머리 되신 예수님의 가르침과 인도함 가운데 교회가 움직여져야 되는데, 이 중세교회를 움직인 것은 예수님이 아닙니다. 중세교회를 움직인 것은 교황입니다. 교황을 파파라고 부르죠. 그 교황을 상징하는, 여러분들이 TV 같은데 교황이 나오는 것을 보든지 하면은 교황을 상징하는 징표가 있습니다. 파파 P, P라고 써 있는 그런 글씨를 교황을 상징하는 그런 글씨로 사용을 하죠. P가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파파라고 하는 뜻입니다. 아버지라고 하는 뜻이에요. 아빠라고 하는 뜻입니다.
교황을 아버지라고 부르죠. 3세기부터 모든 주교에게 이 파파라고 하는 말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로마에서 기독교가 공인이 되고 안정적이 되고 권세를 얻게 되고 부귀와 영화를 누리게 되고 그러면서 교회가 그러니까 천주교죠. 천주교회가 세상 권력 가운데 번성하게 되면서 이 모든 주교에게 파파라고 붙였지만 6세기경부터는 로마의 대주교에게 쓰기 시작했고 11세기 말 그레고리 7세가 오직 로마의 주교에게만 이 파파라고 하는 말을 쓰도록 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날의 교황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PP라고 하는 말은 교황을 의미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교황을 파파라고 부른 것이 과연 성경적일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마태복음 23장 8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오직 하나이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하나이시니 하늘에 계신 자이시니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아버지, 땅에 있는 자를 선생이라 하지 말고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여기서 아버지라 하지 말라고 한 것은 나를 낳아준 육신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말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여기서 선생님은 우리에게 학교에서 여러 가지 지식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의미죠. 영적인 의미에서 너희를 가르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그리고 영적인 의미에서 너희 아버지가 되시고 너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너희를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이죠. 그런데 교황이 사람들 가운데 가장 최고 높은 자리에 올라서 교황이 이 천주교회 전체를 좌지우지하면서 다스리는 일들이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교황을 사람을 높이게 되는 일이 있게 돼요. 참 사람을 높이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교회에서 신앙생활 조금 잘하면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참 신앙이 좋은 사람이다. 사람을 강조를 합니다. 헌금을 조금 많이 하고 봉사를 조금 많이 하면 참 믿음 좋은 사람이다. 사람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훌륭한 것이 아니죠. 그 사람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없고서야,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고서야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주의 은혜라. 그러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예요.
그저 나를 쓰시는 분이 위대하신 거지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교황이 파파라고 하는 이름을 쓸 뿐만 아니라 이 교황을 지칭하는 이름이 수도 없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PP 말고도 PX라고 하는 교황을 상징하는 징표를 본 적이 있을 겁니다. P와 X를 교체해서 쓰는데요. P하고 가운데 X자를 씁니다. 근데 이게 뭐냐 하면 폰티팍스 막시무스라고 하는 겁니다. 어디로부터 온 글씨냐 하면은 로마의 황제는 거의 신과 같은 존재이죠. 그리고 그 로마의 황제가 태양신을 경배하면서 그 거의 신적인 존재로서 로마를 다스리고 있는데 그 로마의 황제가 쓰던 칭호가 폰티팍스 막시무스입니다. 근데 이 폰티팍스 막시무스라고 하는 것을 로마의 황제가 버렸어요. 버렸더니 그걸 은연중에 주워다가 그 교황이 로마의 황제가 쓰다가 태양신에게 경배하면서 태양신을 경배하는 제사장이라고 하는 뜻이 있는데 폰티팍스 막시무스가 그것을 로마의 황제가 버렸더니 그냥 주워다가 로마 교황이 자기를 상징하는 기호로 쓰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PX라고 하는 뜻이 태양신을 경배하는 제사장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렇게 로마의 황제가 쓰던 가장 최고의 제사장이라고 하는 개념, 바로 그런 개념을 갖다가 자기 자신을 높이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 외에도 로마의 교황을 지칭하는 칭호가 많이 있습니다. 일례를 들어보면 로마의 주교, 그리스도의 대리자, 사도들의 으뜸 후계자, 전체 교회의 최고 주교, 보편 교회의 최고 사제장, 이탈리아 교회의 수석 주교, 로마 관구의 관구장 대주교, 바티칸 시국의 국가 원수, 하나님의 종들의 종, 교황성하, 성스러운 아버지. 이렇게 되니까 교황이 참으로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위대한 존재가 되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주의 몸된 교회를 교황이 다스리고 교황이 영광을 받고 교황의 말에 교인들이 순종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중세시대를 특히 암흑의 시대라고 말을 하는데요.
진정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살아남기 어려운 시대가 이 중세 시대였습니다. 그러면서 바른 말을 하면 죽이고 교황에게 조금이라도 대들면 결국에 목숨을 잃게 되고 교황에게 밉보이게 되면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고 이 중세 시대에 한 42달 1260년이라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5절 말씀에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이렇게 한 1260년 동안 중세의 암흑시대가 일어나게 되죠. 종교개혁 전까지 중세의 암흑시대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기간 동안에 천주교의 핍박, 교황의 핍박으로부터 죽임을 당한 진실된 성도들, 역사가들의 말에 의하면 5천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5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천주교의 핍박 속에서 죽어갔어요. 자기 자신들이 잘못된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모른 채로 진실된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인 것이 바로 천주교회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은 7절 말씀에 6절에 보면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하늘에 사는 자들이 누굽니까? 진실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죠. 7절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이 천주교회는 성도들과 싸웠습니다. 진실된 성도들과 싸웠고 그들을 이겼고 5천만 명 이상이나 되는 진실된 성도들, 하늘에 사는 사람들을 죽인 것이 바로 천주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저런 죄목으로 진실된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이게 됐죠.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천주교회가 얼마나 놀라운 권세를 가졌느냐 하면, 교황이 얼마나 놀라운 권세를 가졌느냐 하면, 나중에 교황의 권한이 로마의 황제를 임명할 수 있는 데까지 가게 돼요. 그러니까 로마의 황제도 교황에게 잘못 보이면 황제가 될 수 없는 상태가 되게 되고, 그런 세상의 온갖 권력과 부귀와 영화와 권세를 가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걸 가지고 교회가 얼마나 나쁜 일들을 많이 하고 얼마나 진실된 성도들을 괴롭혔는지요. 여러분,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각 사람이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아야 됩니다. 사람의 다스림을 받아서는 안 되는 거죠. 내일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마는 그걸 부러워해가지고 천주교회에 교황에게 사람들이 절대적으로 복종하고 또 천주교의 신부에게 천주교의 교인들이 절대적으로 복종하니까 그걸 부러워해가지고 천주교가 잘못되었다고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거기에서 나온 개신교가 나중에 그걸 따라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어릴 때 참 많이 배웠어요. 목사는 영적인 아버지다. 그거 어디로부터 온 겁니까? 천주교의 교황 섬기고 신부 섬기는 데로부터 온 겁니다. 그게 매력 있어 보이고 괜찮아 보이니까는 개신교 목사님들이 갖다 쓴 거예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성도들을 다스리도록 인도하고 가르쳐야 되는 목사님들이, 성도들이 목사의 말에 절대적으로 순종, 그게 믿음 좋은 거다, 이렇게 가르치면서 자기가 교인들을 다스리고 휘두르기 위해서 갖다 쓴 개념이 바로 목사는 영적인 아버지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또한 그걸 듣고서 배우고 또 아무것도 모르고 그런 역사적인 배경이 있는 걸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교회의 아버지는, 목사는 교인들의 영적인 아버지다, 뭐 이렇게 그냥 앵무새처럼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은 이런 배경이 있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게 보기 좋으니까, 그게 목사하기에 편하니까, 교인들을 내 마음대로 휘두르기에 편하니까 목사를 영적인 아버지라고 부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비성경적인 것이 뭐냐면 우리가 조금 아까 읽은 마태복음의 말씀만 보아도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했어요, 말았어요? 하지 말라고 얘기했습니다. 오직 너희 아버지는 하나님 한 분뿐이시니라. 하나님 가르침만 받으라는 뜻이에요. 스승은 땅에 있는 자를 스승이라 하지 말라. 너희 스승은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니라. 사람의 다스림 받지 말고 사람의 가르침 받지 말고 혹 사람이 성경을 가르치고 말씀을 하고 설교를 하면 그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은 적어도 가지고 있어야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직도 너무나도 알지 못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제대로 신앙생활하는 부분들도 있지만 아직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제대로 신앙생활하지도 못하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다스림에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가르쳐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또 나를 인도해 주시고 육체로 오신 주님, 내 마음속에 오신 주님, 거룩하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